자, 드디어 7월 7일 업데이트 관련 공지가 나왔습니다. 7월 7일 목요일 오후 2시부터 저녁 7시까지 5시간 동안 업데이트 점검을 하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시점에서는 유튜브 편집이 돼서 올라가서 이미 접속이 안 될 가능성이 크지만, 이번에 현상수배 관련돼서 플레이 횟수나 남은 충전 횟수가 다 초기화되고, 그 다음에 매칭 리스트, 오색조개 갤러리, 앵무의 해변 교육소, 메달 상점 이런 거 싹 다 업데이트 이후에 초기화가 된다고 하네요. 이번에 이게 미리 하신 분은 이득을 볼 것 같고, 자, 이런 업데이트가 이루어지기 전에 킹덤 공식 유튜브에 올라온 그런 영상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험은 성공한 것 같군요.
마법사탕 출시! 야, 일단은 에스프레소 저거 기둥 같은 거 보이시죠? 스토리 보소. 야, 여기서 어둠 마녀가, 자, 이렇게 초월 시스템도 나왔고요. 자, 휘낭시에맛 쿠키도 이렇게 출시가 됩니다. 기대됩니다. 아주 스토리가 좋네요. 저 마지막 부분이 좀 인상적인데, 여기 보면은 어둠조에, 야, 아포가토 이제 제대로 한 자리 꽤 찼네? 원래 이 3인조였는데 이제 아포가토 아주 한 자리 제대로 꽤 찼어. 그 다음에 보면 휘낭시에맛 쿠키 여기 스킬이 있죠? 어마무시하게 좀 화려해 보입니다.
여기 나는 이 포인트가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 저 뒷 배경을 보세요. 왼쪽에 보면은 우리가 항상 보던 토벌용이죠. 그리고 오른쪽은 감초 괴물, 가운데는 설탕백조인가? 이번에는 출시가 안 되는데 뭔가 이거와 관련돼서 다음 업데이트에 이런 업데이트도 준비되어 있나 기대가 좀 되는 느낌? 에스프레소 마탕이나 각종 마탕이나 초월 시스템 관련돼서 나온다. 이 영상에서 볼 수가 있고, 세부적인 내용 일단은 업데이트 공지로 보기 전에 패치가 돼서 좀 바뀐 부분입니다. 7월 7일 업데이트 관련된 추가 안내사항 해가지고 기존에 나온 공지가 많이 바뀌었어요. 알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난 7월 1일 금요일 안내드린 업데이트 사전 안내 내용과 관련해서 우려를 표해주시는 분들이 많았죠. 추가 안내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린 마법사탕과 쿠키 초월은 오랫동안 지속된 쿠키들의 정체된 성장의 재미를 지속시켜 줌과 동시에 쿠키 획득의 의미를 더욱 부여할 수 있는 요소가 필요하다고 생각되어 추가되었습니다. 이 추가한 거는 나쁜 의도는 아닌 거 알겠는데 문제는 이걸 동시에 한꺼번에 이렇게 부담을 주니까 문제가 됐던 거죠. 이번에 이러한 성장 시스템들의 추가에 대한 안내 이후 많은 분들께서 다양한 의견을 보내주셨으며 성장 요소의 추가 또는 변화가 부담으로 다가갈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해 이를 개선할 수 있는 방안을 면밀히 검토하고 논의를 진행하였습니다. 추가 보완책에 대한 상세히 안내를 드리기에 앞서 많은 분들께 우려를 끼쳐드린 점에 대해 고개 숙여 사과드리고, 그리고 업데이트 이후 보완이 필요한 부분이 있는지 지속적으로 파악하며 개선해 나가도록 하겠다. 앞에는 좀 사과를 했죠. 너무 급발진했다, 그런 내용입니다. 쿠키 초월 시스템 부담 완화, 초월 단계별 초월 영혼석의 필요 수량 50% 감축 이렇게 되어 있는데, 기존에는 이거는 아직 몰랐었던 내용입니다. 새롭게 이번에 공지로 나왔던 부분인데, 처음에는 40개, 60개, 80개, 100개, 120개, 5초월이 되기 위해서 400조각이 필요했지만 반으로 줄였다. 이렇게 해서 총 200개 정도 다 뽑으면은 초월이 되는 걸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쿠키 초월 시스템은 그동안 정체되어 있던 쿠키 획득의 재미와 성장의 한계점을 확장하기 위해 추가되었지만, 이러한 성장 단계 확장이 적지 않은 분들에게 부담으로 느껴질 수 있다는 점을 충분히 고려하지 못했던 것 같다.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초월 과정에 필요한 초월 영혼석의 개수를 대폭 하향 조정하며 신규 성장에 대한 유저들의 부담을 완화. 그러니까 초월 개수를 줄여달라라고 한 건 아니에요. 지금 이번 패치에서 많은 사람들이 부담이 느꼈던 거는 초월이랑 마탕이랑 동시 출시가 그게 부담이 컸던 건데 반으로 줄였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아무튼 반으로 줄였다, 부담을 줄였다. 성장 난이도가 완화되더라도 처음 성장 요소가 추가되는 업데이트 시기에 부담감이 발생한 것은 사실이지만 초월 시스템 업데이트와 함께 기존 5성 승급의 달성 난이도를 낮출 수 있는 보상 계획들도 예정되어 있으며, 또한 게임 내 컨텐츠들의 전반적인 보상 수준도 점차 상향 조정할 계획이다. 초월 단계별 능력치 상승폭 하향 조정. 기존 승급 시스템은 출시 시점의 등급 간 격차가 과도하게 벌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 각 단계별 성장폭이 다소 낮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추가된 초월 시스템은 기존 성장 시스템의 확장 형태로 기획되었기에 각 단계별 성장폭이 높게 설정되어 있었으며 이러한 형태의 성장이 유저 간의 차이를 과하게 벌어질 수 있게 만든다는 의견이 많았다. 굳이 따지자면은 여러분들 기존에는 지금 요 나와 있는 거는 대략 5% 정도 상승치인데 기존에는 10%였습니다. 1초월당 10%로 5초월 유저와 0초월 유저는 쿠키 능력치 차이가 61%였어요. 대략. 근데 지금은 1초월이 5% 상승이 되거든요. 대략적으로 한 30% 미만? 27 정도가 될 것 같네요. 아무튼 엄청나게 많이 줄였습니다. 그래서 하향 조정한 게 10% 상향에서 초월당 5%로 바뀌었다. 자, 그리고 마법사탕 30강까지 나왔는데 마법사탕 실패 시, 강화 실패 시 재료 100% 환급. 그렇게 따지면은 이제 재료는 따로 소모가 많이 안 되고 코인만 있다면은 재료 모으면 무조건 재시도를 통해서 코인이 많다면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상태를 만들었다. 마탕 부담 줄여주는 거는 좋은 것 같아요. 신규 성장 요소 중 마법사탕의 경우 최대 30단계까지 강화가 가능한 상태에서 강화 실패 확률도 존재하여 강화의 난이도가 높게 느껴지고 실패로 인한 재료 손실 경험이 부담된다. 야, 난 이게 좀 이해 안 가. 마법사탕 강화 단계를 30단계로 책정한 것은 필요한 강화 재료의 총량을 여러 단계로 분산시켜서 한 번 한 번 강화 시도에 대한 부담을 줄이기 위한 의도였다. 맞아? 부담이 아니라 스트레스를 준 거 아니야? 생각해봐. 이거 30단계로 나눠서 재료를 많이 하면은 이게 부담을 줄이는 이런 의도가 맞아? 내 장담하는데 마땅 재료 이거 패키지로 판다니까? 단계 많이 만들고 실패 확률 넣어가지고 패키지 많이 좀 팔라는 의도가 들어있지 않을까? 솔직히 냉정하게는? 아, 근데 나는 솔직히 너무 무리했다 봐. 30강은 적당히 한 그 실패가 있다 쳐도 10단계까지만 했어도 적당히 어느 정도 그러려니 했을 텐데 30단계다 실패를 기존에 넣었었던 건 너무 진짜 선 넘었다. 결과적으로는 수정한 건 나는 잘했다 봐요. 하지만 강화 실패를 했을 때 일부라도 재료가 손실된다면 상실감이 느껴질 수 있는 것은 사실이기에 이러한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 마법사탕 강화 실패 시 코인 비용을 제외한 모든 재료를 100% 환급해 드리는 것으로 정책을 정했습니다. 코인만 있으면 무조건 이제 가능하다. 그리고 모두를 위한 영혼석 획득 마일리지 보상 시스템 추가, 이거 얘기 되게 많았죠. 초월 시스템이 나오면은 마일리지 획득이 이제 불가능하다. 그 점에 대해서 되게 논란이 있었습니다. 초월 시스템이 추가되면서 기존 쿠키 승급 5성 시점부터 영혼석 대체 보상으로 획득할 수 있었던 마일리지 획득 시점이 늦춰지는 것에 대한 보완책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이걸 개선하기 위해서 영혼석 보유량의 최대치에 도달하기 이전 상태라도 영혼석을 획득할 때마다 마일리지를 얻을 수 있는 영혼석 획득 마일리지 보상 시스템 추가, 요거대로 좀 할 수 있습니다. 패션 등급도 에픽 등급과 동일하게 지급된다고 하고, 마일리지 샵에서 영혼석 구입 시에는 마일리지 추가는 안된다. 자, 이렇게 영혼석 최대치 도달 이전에 지급되는 영혼석 획득 마일리지 보상 시스템이 추가되면 모든 쿠키의 승급 5성 달성 시까지 약 9만 마일리지를 추가로 획득할 수가 있게 되며, 현재까지 출시된 모든 쿠키의 초월 5성 달성 시까지 약 12만 마일리지를 추가로 획득, 약 21만 이상의 마일리지를 추가로 획득할 수 있게 변경된다. 이러한 보상 시스템 바뀐 걸 통해서 기존 승급 5성 수준의 영혼석 보유량에 도달하지 못했던 유저들도 일정량의 마일리지를 꾸준히 획득하면서 성장에 도움될 수 있도록 모두를 위한 마일리지 시스템 될 수 있도록 한다. 영혼석 보유량에 따른 영혼석 획득 마일리지 일괄 지급 안내. 보유하고 있는 쿠키 승급 현황과 쿠키 영혼석의 총 수량에 따라 위의 마일리지 기준을 적용하여 최대 9만 마일리지의 보상을 별도 지급한다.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dev가 하고 싶은 말이 이건 것 같아요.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저희가 게임의 부족한 부분들을 빠르게 보강하고자 하는 의욕이 앞서다 보니 쿠키 오디세이 3장, 신규 쿠키, 마스터 모드, 마법사탕 시스템, 초월 시스템, 마법공방, 랜드마크 공중정원 등 정말 많은 내용들이 한 번에 진행되었다. 이러한 과정에서 성장 요소가 추가되거나 컨텐츠 추가 간격이 좁아지면서 발생할 수 있는 유저분들의 부담과 혹시 게임의 철학이나 좋은 방향성이 훼손되는 게 아닌가 하는 우려, 신규 유저나 복귀 유저가 진입하기 어려워지는 거 아닌가 하는 걱정들 충분히 고려하지 못했다. 오히려 유저분들이 이 게임의 미래와 다른 유저분들이 느낄 어려움이나 장벽에 대해서 고민해 주시고 의견을 전달해 주시는 모습을 보면서 저희도 더 깊이 반성하게 되었다. 그래서 유저분들의 목소리를 들으며 이번 업데이트에서 보완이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부분들에 대해 킹덤팀이 함께 치열하게 개선 방향을 논의하며 준비하였고, 이 공지에서 안내드린 개선안들 외에도 지속적으로 보완이 필요한 부분들을 검토하고 개선하여 더 좋은 게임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자, 일단 최종적으로 제 의견을 그러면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렇게 데브시스터즈가 업데이트 하는 것만 해도 저는 좋은데, 제가 안 좋았던 부분은 마탕이랑 초월 시스템이 같이 나오는 거에 나는 좀 부담을 느꼈습니다. 이런 시스템 자체를 완전 반대한다 이런 것보다는 언젠간 나올 수 있는 시스템이긴 해요. 근데 이게 레벨 확장, 초월, 마탕 한 번에 폭탄으로 나오는 점에서 좀 약간 부담이 있었는데 또 이렇게 수정된 게 그 전보다는 나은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업데이트 패치 전에 이렇게 공지 한번 같이 봤는데 7월 7일 저녁 7시 업데이트 완료된다고 하는데 그 1시간 전에 제가 미리 켜서 업데이트 리뷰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업데이트 날 리뷰 같이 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